안녕하세요. 스테파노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작가는 미국의 조각가로 움직이는 미술의 kinetic art의 대표 작가이며 움직이는 조각 모빌의 창시자로 알려진 알렉산더 칼더입니다. 그의 아버지는 유명한 조각가인 알렉산더 스털링 칼더이고 어머니는 화가였으며 알렉산더 밀레 칼더의 손자이기도 합니다. 어릴 때부터 예술가 집안의 영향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었지만 예술가의 직업을 원치 않았던 부모의 희망 때문이었는지 처음에는 스티븐스 공과대학을 졸업하고 여러 직업을 전전하다 천구백이십삼 년에야 예술가가 되기 위해 뉴욕시의 리그 예술학교에 입학하여 미술 공부를 시작합니다. 이곳에서 미니어처 서커스단을 처음 만들었고 혁신적인 추상 조각가로 명성을 얻기 시작합니다. 천구백이십육 년에는 파리로 건너가 이곳에서 목조에도 손을 댔으며 철사 조각도 제작하는 등 본격적인 미술 활동을 시작했는데, 초현실주의 화가 미로와 추상미술 예술가인 몬드리안의 작품에 매료되면서 섬세하게 균형을 잡고 있는 형상이 공기 흐름에 따라 움직이도록 천장에 매달아 놓거나 바닥에 세워놓는 움직이는 조각을 처음으로 만들었으며, 이것을 마르셀 뒤샹은 일종의 모빌이라고 불렀습니다. 천구백삼십 년대에는 모빌과 상반되는 움직이지 않는 stabile이라는 추상 작품을 만들기도 했으며, 천구백사십삼 년에는 뉴욕의 현대미술관에서 많지 않은 나이에 회고전을 열기도 합니다. 그는 천구백오십이 년 베니스 비엔날레의 조각 부분에서 대상을 받았고 천구백오십사 년에는 피츠버그 인터내셔널에서 조각 부문 일 등상을 수상했습니다. 칼더는 아, 자신의 조각 작업과 병행하여 천구백오십삼 년에는 프랑스 엑상 프로방스에서 일 년 정도 머물며 과슈 기법으로 연작을 그렸는데, 그림을 빨리 그릴 수 있기 때문에 과슈 기법을 통하여 자신의 조각 작품에 표현하고 싶은 언어를 즉흥적으로 구현하면서 그의 작품에 영향을 주게 되는 각 형태의 구상, angular figuratism을 활용합니다. 기하학적 형태를 기반으로 하는 칼더의 선은 자연의 풍성함, 다양성, 그리고 이것이 자연스럽게 만들어내는 분위기를 단순하게 의도적으로 전달합니다. 그의 작품은 전 세계 주요 미술관에서 전시되어 있으며 알렉산더 칼더는 천구백칠십육 년 십일월 십일일 미국 뉴욕에서 세상을 떠납니다.